네, 안녕하세요. 진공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요, 지오메트리대쉬. 이거 뭐 다들 아실, 아실 게임인데, 이게 톡톡 해가지고 장애물 같은 거 피해가지고 최종 목표 장소에 다다라는 그런 간단한 게임인데요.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. 진짜, 진짜 너무 어려워요. 이게 저도 잘, 잘은 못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일 단계. 뭐 일 단계는 되게 간단합니다. 그리고 이게 브금이 되게 좋아요. 오, 좋죠, 브금이. 오이, 지오메트리 대시는 요 손맛, 그 손맛이랑 브금 때문에 하는 것 같아. 오이, 그것 때문에 하는 것 같아요. 아, 지오메트리 대쉬 되게 안 되면 진짜 짜증나요. 이게 진짜 안 되면 진짜 짜증나거든요. 어, 근데, 근데 계속 하게 돼요. 이상하게. 그쵸? 뭐 지오메트리 대쉬 하신 분들 알겠는데 지속하게 되는데, 음, 뭐 이런 중독성이 있는 게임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. 중독성이 근데 진짜 어려워요. 자, 지금 말하는 도중에 이 정도까지 왔는데 여기서 극한 점프. 이렇게 이건 일 단계예요. 일 단계. 어. 아이, 내가 또 이거 한 번에 깨면 안 되지. 한 번에 깨면은. 한 번에 깨면 안 돼. 어, 갑자기 흐름이 잊어버렸다. 일 단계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. 오늘 최소한, 최소한 이 단계까지 가야 되는데. 자, 한 번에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죠. 그냥 터치 터치만 하면 돼요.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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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지오메트리 대시가 컴퓨터 버전이 있는데 이거는 핸드폰 버전이라. 원래 처음에 지오메트리 대시가 핸드폰으로 먼저 나왔나? 컴퓨터로 먼저 나왔나? 잘 모르겠네. 이, 이거 운전인데요. 이거는 이렇게 와리가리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쭉 누르면 위로, 떼면 아래로 이렇게. 개인적으로 이게 그 뭐 장애물 같은 게 많, 저런 게 장애물 같은 게 많으면은 개인적으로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저 방금은 장애물 별로 없어가지고 어! 아까는 방 <laughs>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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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는데. 후잇, 후잇, 후잇. 딴, 딴, 오케이. 또 뭐 지오메트리 대쉬 잘하는 고수분들도 여러 있잖아요. 진짜 고수. 드르드르드르드르. 여러분들 좀 브금 좀 들으세요. 저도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브금과 함께. 오.
자, 금방 깨주고. 아, 그리고 이 모양 있잖아요. 저 모양은 사 단계를 먼저 깨놨, 깨놨어요. 사 단계를. 그게 또 제가 사 단계를 같이 잘하게 돼가지고 그 흐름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일부러 사 단계 먼저 깨놨는데, 뭐 사 단계 깨면은 뭐 이게 단계 같은 거나 깨면은 이렇게 모양이나 색깔을 줘요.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이 모양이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골랐습니다. 이제부터 이제 죽으면 안 돼. 뜬, 이제 이번엔 진짜 노래 좋죠. 이제 클라이맥스로 다가는, 이제, 이제 다 끝났어요. 이거 뭐 여기 뭐 쉬운 부분만 탈출하면은 그냥 끝, 끝. 저렇게 된, 여기 위에 보이시죠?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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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저렇게 모양을 받게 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자, 그리고 노멀 모드 밑에 practice mode 있거든요. 이것도, 이것도 그 뭐냐, 체크포인트 같은 거 있어가지고 이게 더 그냥 말 그대로 연습하는 모드예요. 자, 다음 이 단계가 있습니다. Back on the track? 어, 잘 못 봤네. 개인적으로 이 단계 노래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단계는요, 저게, 저걸 밟으면 높이 점프해요. 그래가지고 이걸 이로, 이용해서 여러 장애물들을 피해야 돼요. 던, 떠러러, 던. 네. 오늘은 사 단계까지 가볼게요. 사 단계까지. 사 단계 이미 깨놨는데 보여드려야죠. 뚜뚜뚜뚜루루뚜 뚜루뚜뚜루뚜뚜루루. 무난하게 깹니다. 이건 이 단계는 제가 잘하는 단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. 저 진짜 지오메트리 대쉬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진짜 못하는 편이에요. 저 코인 있잖아요. 저 코인 먹으면 뭐 살 수 있나? 코인 기능은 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, 뭐 코인 먹으면 좋겠죠. 당연히. 두루루 두루루루 두루루 두루루루. 아, 다음 편이 걱정이네. 이 지오메트리 대시가요, 단계가 여러 가지 있어요. 근데 제가 사 단계까지 무난하게 가는데, 아, 오 단계부터가 문제야. 어! 아, 구십오 퍼센트에서 멈췄어. 아, 진짜 구십오 퍼센트. 아. 근데 또 색깔 먹었으니까, 아, 괜찮아, 괜찮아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아, 어, 어차피 구십오 퍼센트 빨리 갈 수 있어. 어, 어. 진정해, 진공, 음, 음, 진정해.
이거 좀 화나가지고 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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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! 진공 이러면 안되지. 터치를 잘해야지. 터치만 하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. 아니야 아니야 진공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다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된댔어. 오이. 야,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. 여러분들도 긍정적으로 살세요. 따라따 따라라따 따라따. 어, 어. 아, 여기서 왜 죽어? 아! 그러니까 오랜만에 방송하는 거네. 제가 뭐 편집 같은 거, 아니, 편집은 하진 않았지만 그, 그 오프닝 그 영상 그 하느라고 방송을 잘 못했어요. 뭐, 뭐 처리할 일도 많고 그래가지고 어! 그래가지고 방송을 잘 못했는데 열심히 해야 되겠네. 조만 아, 아, 왜 이러냐? 아, 아니야, 이 단계 나중에 하자. 깔끔하게 뽑기. 삼 단계 저거 한번 저기 위로 올라가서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점프가 되는 그런 신기 방기한 아이템입니다. 이것도 저기 점프 나오고 이렇게. 개인적으로 삼 단계 노래는 끝에 가면 되게 좋아요. 모든 일에 다 그렇듯이. 아, 왜 이렇게 혀가 꼬이지 이거? 음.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정신 좀 차려야 되겠어. 아유, 아야오, 야야야야야야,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타카바타. 어! 입 연습하다가 색깔 먹었네요. 여기까지 그만 가지. 든든. 뭐 댓글로 뭐 재미있는 모바일 게임 같은 거, 어이쿠, 재미있는 모바일 게임 같은 거 추천해드리면은 제가 플레이, 플레이 하겠습니다. 이게 개인, 어이, 뚠뚜룬 뚜룬 뚜룬 뚠 뚠. 여기는 티비 밑으로 계속 가면 돼요. 이렇게 나올 때 쇽, 나올 때 쇽. 마지막엔 이렇게 밑으로 가는 게 제일 쉬워요. 딴딴딴 음이 내려가고 뚠뚠 뚜른 뚠 뚠 뚠 뚠 따란따란따란따란. 마지막에 점프하면 안 되죠.
따란딴따란. 삼 단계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취약한 편은 아닙니다. 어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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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진공 진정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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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까지 갔는데. 어, 어. 아, 흐름 잊어버렸어. 어떡해. 안 돼, 안 돼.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조건 깨줘야지. 어, 손 부들거려. 오, 손 부들거려. 어, 이런 거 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떨리지? 어, 어. 어, 아니야, 흐름 잊어버렸어. 조금만 차분히, 조금만 차분히. 에이, 사 단계 넘어갈게요. 사 단계 보죠. 아니, 뭐 삼 단계 그냥 빨리 깨죠. 네, 삼 단계 빨리 깨죠. 호이. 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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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? 아, 난, 난, 난. 드라이아웃도 되게 괜찮은 브금인 것 같아요. 쓰리. 딴. 이거 맞다, 이거 설명 안 드렸구나. 이게 저기 통로 지나가면 이렇게 거꾸로 돼요, 거꾸로. <laughs> 좀 늦게 알려드렸네. 이렇게 거꾸로. 뭐 거꾸로는 그다지 어렵진 않아요. 그다지. 저기 제가 다 흐름을 외웠기 때문에 여기도 드라이아웃도 금방 깹니다. 아마. 여기는 원형구가 지나가는데 이것도 밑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요 저기 가시, 가시랑 저거 있기 때문에 지금 밑으로 가면은 큰일 납니다. 큰일 나요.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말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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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치명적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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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래, 참아야 돼, 참아야 돼, 참아야 돼. 사 단계 깨고 이, 삼 단계 깨자. 이, 삼 단계 왜 이렇게 못하지나? 인내심이 없어서 그런가? 아, 왜 이래? 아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자세 바꿔야 되겠다. 어, 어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왜 이래, 왜 이래. 계속 한 개만 하면 재미없잖아요.
집중합니다, 조금. 오, 오, 깼다. 오케이. 따라라따. 어, 뭐야, 왜 이래, 왜 이래. 제발 깨지, 제발. 제발. 딴, 따라라따. 아, 목소리 왜 이렇게 쉬었지? 잠 못 자서, 잠 못 자, 못, 못 자서 그런가? 아, 말을 하면 이게 죽어. 그래서 방송인데 말을 안 할 수도 없고. 아, 미치겠네. 지오메트리 대시에도 이런 흐름이 있어요. 이거 한번 실수하게 되면은 빡쳐가지고 되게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뭐 그럴 때는 뭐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죠. 그래서 컨트롤이 돼야 되는데 저는 컨트롤이 왜 안 되지? 아, 점프하는 건데 왜 이렇게 안 되지? 저 제일 간단, 세상에서 제일 간단한 게임이에요. 진짜 세상에서 그냥 터치만 하면 되는, 그냥 복잡한 룰 없이 그냥 장애물만 깨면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되지? 세상에서 제일 간단한 게임이에요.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라고 소문났는데. 제가 해본 게임으로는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지오메트리 대시가. 뭐 모든 게임 통합해가지고. 좋아. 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뿅뿅. 톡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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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집중. 마지막까지 집중해야 돼. 어! 여러분 죄송합니다. 오늘 이 단계까지만 깨야 되겠어요. 그러다가 시청자 머리, 머리와 저 머리도 터질 것 같아요. 오늘 이 단계까지만 깰게요. 제가 실력이 부족한데요. 아유. 아니, 제가 실력이 부족한 거예요. 이 단계 원래 가뿐히 깨야 되는데 제가 실력이 부족한 거예요. 나중에 엄청 잘하는 애 불러가지고 한번 시켜볼게요. 저 친구 중에 엄청 잘하는 애가 있거든요.
뭐, 캐패스도 잘하고 뭐 거의 다 저보단 잘하는데 진짜 거의 다 저, 저보다 잘해요. 진짜 저보다 잘해요. 저 진짜 못하는 거예요. 아, 아, 왜 저기서 죽었지? 아니, 집, 이거는 집중력 싸움이에요. 이건 집중 안 하면은 절대. 아, 뭐 구십오 퍼센트 다 깬 거지 뭐. 뭐 다 깬 거지. 아, 진짜. 뭐 맵 탐, 탐방이야 저. 오 단계는요. 뭐 이런 식으로 시작되고 또 또 여기 또 시작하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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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 오, 육, 칠, 팔에 뭐 간단한데 뭐 구 단계 볼까요? 노래도 되게 이렇게 이렇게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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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이렇게 잘하지? 왜 이렇게 잘하지? <laughs> 십 단계, 십 단계 뭐 이 정도. 진짜 노래가 되게 좋아요. 딴딴딴따라란 딴딴따라 이 정도고, 제가 십일 단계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제일 노래도 좋고 뭐 맵, 맵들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노래, 노래 보세요. 노래 집중해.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이 노래 더 듣고 싶어. 처음 봄이 제일 좋아. 이 정도고. 십이 단계 이것도 좋아요. 초복잡해. 어, 초복잡해. 어, 왜 이렇게 복잡해? 아, 안 해. 이런 건 나중에 고수돼서 하는 거예요. 뭐 십삼 단계. 아, 왜 이렇게 복잡해요, 이거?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지? 아, 몰라. 뭐, 여기는 뭐, 잠겨있네. 이상하네. 여기가 뭐지? 나 잘 모르겠네. 아, 여기가 진짜 너무 반짝거려가지고 제일 어려운데. 오케이. 오케이. 제일 어려워, 이거. 뭐, 이, 이런 것도 있네? 아, 이거.
복잡해. 음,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러고 이런 거. 뭐 이 정도가 끝이고요. 이렇게 맵 만드는 기회도 있으니까요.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. 여러 가지 기능. 뭐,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. 자, 영상 재밌게 자, 이 정도는 이 정도 하죠. 그리고 뒤에 있는 애들 이렇게 뻥뻥 죽일 수 있고요. 이렇게 터치하면 이렇게 죽일 수 있어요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음, 다음에는 더 노력하는 진공이 되겠습니다. 지오메트리대쉬 더 잘하고 오죠. 이만 빠염!